본격적으로 향후 10년 후 제2의 강남이 될 수 있는, 그야말로 지속적인 가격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지역에 대해서 몇 군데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과천입니다. 이렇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1% 부족한 제2의 강남. 전반적으로 친환경적인 입지와 쾌적함, 상쾌함 등등 이런 부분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음, 네.
그 외에 이제 과천 지역에 제2의 강남이 될 수 있는 어떤 메리트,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예, 과천하면 우리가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친환경적이다, 깨끗하다, 쾌적하다 이런 거잖아요.
음,
네.
그게 일단 가장 큰 장점이 되겠죠. 왜냐하면 도심에 있는 것들은 편의성 굉장히 좋은데 <clears throat> 사실 쾌적함과는 조금 거리가 멀잖아요. 근데 과천은 서울, 강남 접근성이 굉장히 좋으면서 상당히 어떤 쾌적함을 동시에 유지하고 있는 거의 유일한 도시가 아닐까 싶어요. 경기 북부 쪽으로 가게 되면 좀 환경적으로 좋은 동네들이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건 강남이 멀어요.
음, 음,
근데 강남 쪽이 가까우면서 이런 환경을 가진 것은 과천이 유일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가치가 이제 가장 크게 이제 작용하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음,
강남은 가깝다 보니까 이제 강남의 영향을 이제 적용을 받는다는 것들, 또 그다음에 재건축으로 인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신도시 개념처럼 생겨버리는 거죠. 다 깨끗한 걸로 바뀌고 있는 중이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전체적인 인프라도 좀 낡은 거에서 점점 새 걸로 변하고 있는 것들, 예, 그런 것들도 이제 감안했고, 이제 과천이 규모가 큰 도시는 아닙니다.
음,
예, 규모가 큰 도시는 아닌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원하는 도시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그 지역 경기 남부권에서는 과천이 이제 하나의 로망처럼 보여지는 도시이기 때문에 오히려 규모가 크지 않아도 크지 않은 것이 오히려 저는 더 장점이라고 봅니다. 그 도시는. 예, 왜냐하면 다 그런 건 아닌데 과천이라는 지역 자체는 원하는 수요가 많아요. 이게 규모가 크고 뭐 편리해서 난 과천을 들어가고 싶어요 라고 하게 되면 작은 게 문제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 관악산도 그냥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너무나 동네가 깨끗하고 좋아.
음,
이걸로 들어간 수요가 많은데 한정된 주택 수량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가격이 오히려 더 올라가는 겁니다. 예, 지방이 먼 도시에는 어차피 서울 출퇴근이 안 되고 직주 근접성이 안 된다 그러면 등치가 커야 돼요.
음.
예, 신도시는 등치가 커야 되는데 오히려 과천다는 데는 작은 것이 더 매력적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종합적인 면을 감안했을 때 굉장히 앞으로 가격 상승이 기대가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그 과천에 사시는 분들은 90%가 공무원인 줄 알았어요. 재개발되고 하면서 이제 주인이 많이 바뀌었죠.
많이 바뀌었죠?
네, 많이 바뀌어가지고.
예.
서울의 정점에 서다.
음, 음,
바로 용산구입니다.
서울의 3핵에 거기서도 가장 가운데에 있는 정말 정점에 서 있는 구가 용산구이기 때문에 자, 이 용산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 향후에 강남을 뛰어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하고 있는데, 자, 용산구에 대해서 전반적인 최근에 개발 현황이나 앞으로 미래 가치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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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산하게 되면은 이제 뭐 개발 밭이라고도 표현하고 뭐 일부에서는 개발 백화점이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만큼 이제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큰 곳이죠. 실제로 뭐 개발 계획도 많이 잡혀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굵직한 거 두 개를 말하자게 되면 이제 80만 평의 센트럴파크 민족공원이 생겨나는 것과 그 옆에 이제 철도 기지상 부지가 대규모의 이제 그 사업 부지로 30조 원의 큰 사업으로 이제 재탄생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환경적인 측면도 잡았고, 그 다음에 직주 근접성도 이제 이용이 되는 거죠. 이 입지가 이제 기존의 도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위쪽에 종로 그 시청 쪽에 있는 도심과 강남 쪽과 그 다음에 여의도 핵심 그 직장들이 있는 곳하고 다 근접해 있잖아요.
음,
이런 것을 감안하게 되면 편의성과 친환경성을 모두 갖춘 지역이 용산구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뭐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것 같고, 잠재력적인 측면에서는 서울이라는 곳은 인프라가 대부분 다 구축된 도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개발 호재라는 게 별로 없습니다.
음, 음,
그런데 용산구만큼은 개발이 여전히 많이 남았기 때문에 뭐 지금도 사람들의 관심이 많지만 뭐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계속 사람들의 눈길을 주는 지역이라 꾸준한 가격 상승이 기대가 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음,
저도 지도로 확인해 보니까요. 한양 도심, 영등포 여의도, 강남의 이 트라이앵글의 아주 정점이더라고요.
네. 어디를 가나?
3대 핵심 지역의 접근성이 너무나 좋다라는 부분이 그야말로 용산이 서울의 정점에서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우리 세 번째로 살펴볼 지역은요. 마천루가 즐비한 상업지의 천국 영등포구 여의도입니다. 기본적으로 오래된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 아무래도 여의도 지역의 핵심 포인트는 오래된 아파트들의 앞으로의 개발, 그쵸?
네. 재건축이죠. 네.
그런 이슈가 되겠죠. 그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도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70년대 개발 이후에 한 40년이 넘었죠. 그래서 원래 들어가게 되면은 벌써 개발이 돼야 되는데 여유가 있는 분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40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연세 드신 분이 많죠. 귀찮은 거죠. 약간 어떻게 재건축 뭐 이 과정하고 나서 완성돼봐야 나는 이제 갈 때 됐는데 뭐 이런 분들도 많으니까 사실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좀 지연되는 것도 좀 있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여의도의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금융 어떤 산업의 중심지잖아요.
음,
그래서 일반 회사가 아니라 굉장히 이제 고소득층이 많은 곳이고, 그분들이 당연히 이제 그 근접성을 원하기 때문에 여의도 쪽을 희망하는 건데, 지금 여의도가 개발이 안 되게 되면서 반대급부로 좀 혜택을 받았던 것이 목동이라든가 영등포 신길뉴타운 쪽에 새 아파트 같은 게 가격이 올랐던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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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의도 같은 경우는 일단은 수요는, 기본적인 수요는 굉장히 많습니다.
음,
예, 다만 이제 낡았기 때문에 실거주 안 할 뿐인 거고, 또 상업지에 있는 아파트들도 있어요. 이런 거 좀 눈여겨보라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이제 재건축할 때 많이 보는 게 대지지분이라든가 용적률 같은 걸 보잖아요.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기존의 용적률보다 향후 받아낼 수 있는 용적률이 많아야 되는 거니까 이제 용적률 낮은 걸 찾고 있는데, 우리가 삼종주거지에 좀 말씀이 좀 어렵지만 삼종주거지라는 것들은 이제 용적률이 최대 300%를 받을 수 있단 말이죠.
네네네. 음.
그러면 네.
이거 사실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이런 얘기만 하면 좀 어려워하죠. 300%, 뭐 500% 이게 숫자가 높아지면 좋은 거예요, 그죠?
네. 최대한 단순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 네.
삼종주거지는 아파트가 거의 99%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기존의 용적률이 200%다.
음, 음,
그럼 300%로 가니까 100%가 더 늘어나는 거죠.
음,
늘어나는 만큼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거고, 그 아파트를 지어서 일반 분양을 하는 겁니다.
음,
그 일반 분양 당첨자들이 돈을 내고 그 돈들은 결국 조합원 수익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200%에서 300% 가는 것보다는 100%에서 300% 가서 200% 늘리는 게 좋겠죠. 그래서 낮은 걸수록 용적률이 낮을수록 좋은 거고, 용적률이 낮을수록 지분이 높은 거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현재 아파트의 용적률이 150이냐, 180이냐, 167이냐, 뭐 200이냐 요것만 보시는데 300이라는 거는 상수로서 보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게 상수가 아니라 더 크게 바뀌는 것도 있단 말이죠.
음, 음,
그게 뭐냐면 상업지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상업지에 있는 아파트는 300%가 아니고요, 600%를 받을 수 있어요.
음.
그러면은 지금 이게 200%라고 하면 100%밖에 못 받으니까 사업성이 없네가 아니라 늘어나는 게 400%라 그러면은 말도 안 되게 사업성이 좋은 거죠.
엄청나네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아파트가 사실은 시세를 보게 되면 가격이 아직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정보를 잘 모르시는 건지 아직은 뭐 대중화되지 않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을 사게 되면은 예를 들어 내가 뭐 20평 아파트를 샀는데 나중에 30평을 배정받았을 때 분담금을 한 5억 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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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 아파트는 안 내고 오히려 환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금액이 똑같아.
음, 음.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런 현상이 생겨나고 있다라는 거죠. 이제 여의도 언급할 때는 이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여의도에 그런 아파트들이 몇 개가 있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눈여겨보시면은 사람들이 결국은 이런 정보는 알게 되거든요, 결국엔.
네, 네, 네.
그러면은 그때가 되면은 가격이 이제 또 치솟겠죠. 그래서 그 전에 미리 좀 선점을 하셔서 하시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이 됩니다.
음, 음,
여의도는 워낙에 이제 좋은 지역이고, 그 다음에 섬이라는 특징이 있어서 희소가치가 생겨날 수밖에 없죠.
음,
예, 그런 여러 가지 면을 감안하게 되면은 재건축은 조금 오래 걸린다.
음,
이게 실입주자는 약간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체 불가능한 요소를 갖고 있어서 여의도는 제2의 강남이 될 수 있죠.
음, 음. 제2의 강남이 된다?
여의도 투자하는 방법 중에서 정말 꿀팁을 주셨어요.
네.
그죠? 그러니까
네.
네.
그 많은 아파트 중에서 상업 지역에 주목하라.
예.
되게 좋은 정보를 주셨는데 그걸 꼭 짚어가지고 이제 알려주실 수 있는 저희 동산이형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다음 지역은 네 번째, 청담동과 마주 앉은 강북의 부촌이죠. 성동구 성수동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최근에 아주 핫한 지역이고 가격이 그야말로 하늘로 치솟고 있는 성수동의 아파트 한남 뉴타운이 부럽지 않은 성수 뉴타운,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자, 과연 이 성수동의 어떤 개발 메리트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성수동은 이제 예전에는 사실 부촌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었던 동네였는데, 이제 하나둘씩 이제 고층 아파트들이 생겨났어요.
네.
그래서 일단 지리적 장점은 있었죠. 일단 강남하고 가깝죠. 다리만 건너면 바로 이제 청담동, 압구정동이 나오니까 그 일대가 성수비 생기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이 됐고, 신분당선 뚫리고 기존에 2호선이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 지역의 가치를 점점 알아보게 되는 겁니다.
네. 성수.
그러면서 이제 뉴타운, 성수 뉴타운이 있죠. 성수 전략정비구역이라고 하고, 이쪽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전체적으로 성수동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면서, 아파트를 만들었는데 우리 트리마제도 그렇고 한화 갤러리아 포레도 그렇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짓다 보니까 가격이 엄청나죠. 그런 것들이 하나둘 생겨나게 되면서 성수동이 좋아지고 있고요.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것은 그쪽도 중공업 쪽이 많거든요. 근데 영등포구도 마찬가지고 이 성수도 마찬가지고, 중공업 쪽이라는 것은 예전에 우리가 그 중공업 육성 정책 썼을 때 필요했던 거지 지금은 거기다 공장 지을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지식산업센터라고 하죠. 거기가 이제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금융권 빌딩과 이제 차이가 없는데 이제 들어가면 공장인 거죠.
공장이.
기존에 굴뚝 공장이 이렇게 1층, 2층짜리 이런 게 있다가 요거를 싹 밀고 한 필지에다가 다 집어넣은 겁니다. 그럼 나머지 필지는 남게 되죠. 여기는 이제 주택 같은 걸 집어넣으면서 직주 근접이 되게 됐죠. 그러니까 굉장히 지저분했어서 저렴했던 동네였는데 깔끔하게 바뀌게 되면서, 이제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제 가격이 상승 치솟는 그런 형태의 모습인 겁니다.
그쵸, 그쵸.
영등포랑 이제 성수동이 중공업지에서 가장 대표적인 두 곳인데 비슷한 점도 많습니다. 둘 다 한강을 접해 있다라는 것도 그렇고, 이쪽은 선유도 공원이 있고 이쪽은 서울숲이 있고 이런 식으로 비슷한 것이 많은데, 일단은 영등포보다 하나 우위가 있는 성수동의 장점은 뭐냐면 일단은 강남도 가깝다라는 점, 이런 점 때문에 영등포가 좋아진다고는 하지만 강남에 계신 분이 영등포로 가는 경우는 없거든요.
<laughs> 네네네.
그러나 성수동으로는 가시는 분이 좀 있어요. 그런 것처럼 부의 이동이 조금 되면서 충분히 눈여겨볼 만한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거기 아는 데 있잖아요. 트리마제 이런 데 있잖아요. 또 갤러리아 포레 뭐 이런 거.
네. 그렇죠.
거기 한번 그 이수만 씨, 전정수 씨, 지드래곤 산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예, 연예인들 많이 살죠. 네, 네.
스타들의 재테크 지역이라고.
그렇죠.
그분들이 사니까 비싸도 가서 사고 싶지 않을까요?
그렇죠.
어.
그 주택도 많이 사고 거기에 있는 사실 공장도 많이 삽니다.
음.
뭐 공장을 뭐 운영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토지를 매입하는 개념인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쪽 일대가 이제 계속 발전 가능성이 많고 그런 정보를 얻은 이제 연예인분들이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성수동 참 좋은 곳이네요.
네.
딱 이미 딱 강남이 될 지역이라고 짚어주셨군요.
네.
네네.
다섯 번째 지역입니다. 저도 상당히 예전에 좀 많이 있었던 곳인데요. 고시생의 이미지는 잊어라.
아, 우리 법대생이셨죠. 민병철 법대생, 경영학과, 의대생이어야 되는데. <laughs> 이 웃음이 막 절로 나옵니다.
이 고시생의 어떤 칙칙한 이미지는 벗어라. 노량진 뉴타운, 이 노량진 뉴타운 지역이 제2의 강남이 될 수 있는 요건, 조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노량진 뉴타운은 일단 입지적인 장점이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의도 가깝고요. 그 다음에 강남도 9호선 타고 가면 금방이고, 또 다리만 건너면 또 용산 도심까지 갈 수가 있죠.
네.
서울의 중심에, 강북 쪽의 서울의 중심은 용산이 되는 거고, 서울의 중심 중에 강이남에 있는 것은 노량진 쪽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굉장히 입지적으로는 좋다라는 게 이제 기본적인 장점이 되겠고, 또 하나 제가 주목하는 것은 이제 노량진 뉴타운 지역이 사실은 2003년부터 시작해서 거의 20년째 가까이 가고 있는데 아직 완성돼서 아파트가 된 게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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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 점이 오히려 주목해야 될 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우리 이런 사례가 많죠.
음,
우리 헬리오시티도 그랬었고, 아침에 강동구 쪽도 그랬습니다. 또 과천도 그랬고요.
음.
그러니까 과천이 생각해 보시면 한 3년 전, 3년 남짓 전에 지금 1단지 같은 거, 대우 푸르지오나 이런 것들이 3천만 원 초반에 분양 한 해만에 그랬었거든요.
아, 그쵸, 그쵸.
3,100이냐, 3,070이냐 이랬는데 막 난리가 났습니다.
음, 맞아, 맞아.
3,000이 넘어! 막 이러면서. 지금 6천이 넘거든요. 그 비싸다는 금액에서 불과 3년 만에 2배가 넘게 뛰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우리들의 인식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할 때 여러분들이 집을 못 사는 이유 똑같은데 항상 과거의 금액을 생각하면서 지금 현재 가격이 비싸네 판단합니다.
음, 음, 음,
과거의 금액을 비교하게 되면 현재의 금액이 안 비싼 적이 없어요.
음, 음, 음,
항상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언제나 비싸다고 느껴요. 지금도 여러분이 지금 부동산이 비싸다고 느낄 텐데 1년 전, 2년 전, 3년 전 돌아가 보세요.
음,
그때 안 느꼈나?
음, 음.
비싸다고 느꼈어요. 심지어 5년 전 지금 생각하면 거의 줍는 수준인데도 비싸서 못 샀단 말이에요.
<laughs> 그쵸, 그쵸.
그러니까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사더라도 충분히 수익성이 나오는 겁니다.
음,
저는 오히려 이게 아파트가 완성돼서 금액이 딱 드러나 버리면은, 대충 금액이, 얘는 얼마니까 지금 사게 되면 얼마가 남겠네라는 걸 알겠죠. 매도자들도. 그런 금액이 벌써 따라 붙었을 텐데 얘는 그런 사례가 없어요.
음,
아직은.
음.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오를 것이 남아있다고 예측하는 겁니다. 저는.
네, 그래서 이 노량진 쪽이 아직 하나도 입주한 것이 없어서 실질적인 가격이 드러나지 않았다는 점이 오히려 굉장히 많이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더 많이 가격이 형성될 것이고 그게 시장에 반영이 안 됐다.
음, 음, 음,
그래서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네.
비교 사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성장 잠재력이 그만큼 폭발적일 수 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